동양의 나폴리 아름다운 해안 휴양의 도시 베트남 나트랑으로 출발합니다. 오늘은 최고부부 백국 도전에서 베트남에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나트랑으로 가는 소요되는 비행시간은 다섯 시간 십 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우나 잠깐 그러면 좀 피로 풀리실 거 아니에요. 어, 사우나 다녀오시고 또 조식 드시고 가방야 오늘 뭐 잠깐만 풀.
캄란 국제공항을 도착해서 호텔로 이동하는 시간입니다. 한 사십 분을 소요해서 호텔로 들어가는데요. 나트랑은 호치민에서 북동쪽으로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베트남 남부의 휴양도시로 나짱이라고도 합니다. 나트랑은 일 년 내내 온화하고 화창한 날씨를 가진 아름다운 휴양도시로 에메랄드빛 바다와 육 킬로미터 이상 달하는 천연 백사장이 있는 천혜의 자연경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음날 아침 해가 뜨기 시작합니다. 호텔 숙소에서 나트랑 해변을 바라다 보면서 아하, 여기가 바로 나트랑이구나. 예, 저희 호텔 숙소는 쉐라톤 호텔이었습니다. 나트랑의 시내 중심 해변 라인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앞 도로만 건너면 전용 비치가 있어서 해변을 가기에 아주 적합한 숙소였습니다. 숙소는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객실, 컨디션과 서비스로 안락한 숙박이 우리 소비자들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호텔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자, 이제 드디어 비치로 나가봅니다.
네, 안에 수영복을 입고 아까 밖으로는 큰 넓은 스카프로 랩스커트를 만들어서 입고 벗기만 하면 바로 물속으로 풍덩 할 수 있는 옷으로 준비하고 아예 나가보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월 초에 출발해서 바로 여기는 이렇게 수영할 수 있는 적당한 물의 온도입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육 킬로미터 이상 달하는 천연 백사장이 있는 천혜의 자연 경관을 간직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여러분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아, 이제 다시 호텔로 들어와서 쉐라톤 호텔에 있는 실내 수영장에서 자유수영을 만끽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수영할 수 있는 시간은 일곱 시에서 열아홉 시까지고요. 수영장 부대시설로는 수영장, 사우나, 피트니스 센터, 레스토랑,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호텔 숙소 안에 엔스파가 있어서 수영도 하고 스파도 하면서 피곤했던 몸을 충분히 피로를 풀어봅니다. 이렇게 오전은 저희가 밤 저녁 비행기라서 오전은 충분히 개인적인 예, 피로를 마음대로 만끽하고 누려보면서 드디어 옷을 갈아입고 나오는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점심 식사가 돼서 런치 세트 메뉴를 제공받아서 호텔 숙소에 있는 런치 세트를 깔끔하고 쾌적한 호텔 레스토랑에서 런치 세트를 먹고 이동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는 어 북쪽도 마찬가지고요. 어, 옛날 시간 중국 여기는 앙코르와트보다 먼저 지금 가는 가방이
여기는 포나가 참사원으로 이동 중에 있는데요. 예, 지금 해변가를 계속 스치고 지나가는 중에 예, 고대 참파왕국 유적지 포나가 참사원으로 도착해서 지나가는 길목에 예, 날 좀 데려가라고 기념품 샵이 줄지어 있습니다. 고대 참파왕국 유적지에 도착을 해서 가는 길목을 보면서 들어갑니다. 포나가 참사원은 고대 크메르 제국 현재 캄보디아의 아름다운 건축미를 볼 수 있는 사원입니다. 칠 세기에서 십이 세기 말경에 만들어진 이 사원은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참파 유적 가운데 가장 오래된 것 중 하나이기도 하면서 전형적인 힌두교 사원이기도 합니다. 힌두교의 파괴의 신 시바신께 헌정된 사원이지요. 그리고 탑 안에는 십일 세기 중반에 만든 포나가르 여신상과 제사를 올리던 제단이 설치되어 있고요. 현재 흙벽돌을 이어붙여 세운 탑 세 개가 우뚝 솟아있는데 이 중 중심탑은 높이가 이십오 미터에 이릅니다. 전형적인 힌두교 사원으로 고대 크메르 왕궁의 아름다운 건축미를 자랑하며 참파 유적 중에서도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나트랑의 랜드마크이기도 합니다. 네, 저희 최고부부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그것도 거의 폐지를.
여- 여기 우리 고, 고씨 고간에 오늘 가족 나들이고 굳이.
아, 오늘따라 날씨도 맑고 나트랑 최대 규모의 시장 담 재래시장으로 와서 망고 주스 한 잔을 서비스로 먹어봅니다. 나트랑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인 담 재래시장의 대표 관광지인데 이곳은 의류나 신발, 푸드, 과일, 베트남 전통 의상, 기념품 등을 팔고 있어서 구경하기도 하면서 예, 현지인과 관광객 모두가 함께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지방에 막
그리고 베트남 하면은 오토바이가 상징이기도 하지요.
이만 오천 원만
역시 아하, 타고 가는 오토바이를 보면서 우리가 지금 베트남에 있구나 라는 것을 느껴보기도 하면서 지금은 달랏으로 출발해서 이동 중에 있고요.
삼백 원이에요?
차량으로 이동하는데 약 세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됩니다. 영원한 봄의 도시라는 애칭을 갖고 있는 달랏은 일 년 내내 십팔 도에서 이십삼 도의 쾌적하고 신선한 날씨를 유지하며 베트남 사람들이 가장 가고 싶은 신혼여행지이기도 하고요. 휴양 고원 도시입니다. 해발 천오백 미터의 높이가 있고 베트남이 프랑스 식민지 시절 프랑스인들의 휴양지로 개발되어 아시아와 프랑스의 문화가 잘 융합된 곳이기도 합니다. 지나가는 길목은 마치 우리나라와 비슷한 산세나 들판을 스쳐 지나가고 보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유유히 소떼들이 풀을 먹고 있는 식사 중에 있는 모습이 평화롭기도 해 보였고요. 이천십육 년 뉴욕타임즈에서 뽑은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행지에도 선정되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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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드디어 달랏에 도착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영원한 봄의 도시라는 애칭을 갖고 있는 달랏에 도착을 해서
알려져 있기는
인기 프로그램에도 소개되어서 유명한 관광지 달랏, 드디어 저녁이 되어 야시장으로 가봅니다. 달랏 야시장은 베트남에서 큰 규모를 자랑하는 야시장으로 안으로 쭉 들어가 보면 원형 광장을 중심으로 형성된 시장입니다. 매일 밤 열리는 야시장은 관광객뿐만 아니라 현지인들도 자주 찾는 장소입니다. 다양한 볼거리와 베트남 전 지역의 먹거리를 즐길 수 있으며 각종 과일, 간식, 의류 등을 판매하는 달랏의 야시장에서 흥정도 해보고요. 사고 싶은 물건을 구매해 볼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아보카도.
그리고 보여지는 것은 꼭 애호박같이 생긴 모습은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거는 아보카도입니다. 저도 전 세계를 여행하면서 아보카도가 꼭 애호박처럼 생긴 모습은 처음 봤고요. 어, 드디어 궁금한 건 못 참는 저희는 아, 이거를 두 개만 사와서 살짝 먹어보고 얼굴에 마사지를 충분히 해보았더니 다음날 아침 얼마나 피부가 매끈매끈하고 좋았는지. 원래 이 아보카도는 땅속의 버터라고 하고요. 아, 이렇게 또 아보카도 아이스크림을 먹어보았습니다.
그 꼭 애호박처럼 생긴 모습의 아보카도가 너무 그 과육이 많아서 안에 크게 들어있는 동그란 그 씨앗은 작고 이게 애호박처럼 너무 엄청 커서 와, 이 베트남 달랏 시장에 하면은 저는 아보카도만 생각나네요. 오, 붕어빵이라고 한글로 쓰여 있지요. 글씨만 봐도 반갑습니다. 우리나라의 붕어빵이 이, 이곳 달랏에서 저렇게 커다랗게 쓰여 있는 모습 대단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햇빛 알레르기가 있어서 저녁에 이렇게 야시장 구경하는 건 너무 편하고 신납니다. 베트남의 남부에 자리한 달랏은 열대 땅 위에 피어난 유럽의 작은 마을 같도, 마을과도 같았습니다. 달랏 시장을 실컷 야시장을 구경하면서 호텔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달랏에 이제 다, 월펄 달랏 호텔로 들어왔는데 이렇게 장미꽃을 가이드가 이렇게 받는 기쁨은 항상 즐거움이죠. 꽃을 보면서 인상 쓴 사람은 없지 않겠습니까? 예, 칠순기념 장미꽃 한 송이를 받아들고 기분 좋게 오늘 하루의 마무리를 마치면서 오늘 베트남에서의 첫 번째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해보았습니다. 다음 주를 또 기대해 보시면서 저는 다음에 인사하겠습니다.